라고 했는데 딱 보면은 그냥 큰 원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큰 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를 말하는 거예요? 외접원을 얘기하는 거죠. 외접원. 작은 원은 뭐를 말하는 거예요? 바로 내접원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외접원에서 내접원을 빼주기만 하면 되는데, 자, 먼저 그럼 반지름을 알아야 될 거 아니냐고요. 직각삼각형에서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20cm의 반이 돼야 되니까 바로 10cm가 외접원의 반지름이 됩니다. 그럼 외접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니까 바로 100파이 제곱센티미터예요. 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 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삼각형 ABC의 넓이를 좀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R 곱하기 삼각형 ABC의 뭐예요? 둘레죠. 이 공식 진짜 잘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자, 일단 넓이는 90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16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 맞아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둘레니까 20, 16, 12 모두 다 더해주시게 된다면 48이 되겠네요. 약분, 약분, 2, 8에 16. 그럼 얼마? 96은 약분, 약분 24R이더라. 그럼 이때 R값은 바로 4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R이 4니까 내접원의 반지름이 4니까 넓이는 4, 4, 16파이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고 구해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기 때문에 두 개를 어떻게 하시면 돼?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100파이에서 16파이를 빼주시게 된다면 정답은 84파이 단위까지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